광개토대왕 비문에 보면 첫 부분은 시조인 추모왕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김부식은 이 광개토대왕 비문을 전혀 못 봤어요. 못 보고 삼국사기를 기록했는데 처음에 추모왕이 주몽이 그 부여에 있다가 쫓겨갖고 내려오지 않습니까? 그러다가 이제 엄니레스라는 강에 임하니까 그 강에서 이제 하늘에다가 이제 호소 내지는 그 호소를 해가지고 그다음에 나는 뭐 그 이 황찬의 아들이고 그 어머니는 하백의 딸인 추모왕이다. 그래서 나를 위해서 이 갈대로 연결하고 거북은 떠올라라 라고 이제 말하니까 그것이 떠오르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추모왕이 그 다리를 밟고 건너가니까 그 다음에 다리가 흩어져 가지고 부여군은 쫓아오지 못했다라는 기록이 그 삼국사기에 있는데 이것이 광개토대왕 비문에도 그대로 있어요.
そこに書いてある歴史の中には重要な事実があります。例えば非常にいい例はですね、武寧王のお墓の発掘がありましたね。で、そこには武寧王が亡くなった年が明確に書いてあります。その年は三国志の記述と全く一致しているんですね。これは一例ですけれども、三国志の中にはですね、大変重要な歴史的事実が書かれています。
뭐 그 처음에 시조부터 그 400, 500년은 전부 다 가짜로 내가 만들어서 몇 년도에 누가 뭐 했다 요거 가짜로 전부 다 추가해 넣는다는 그 발상 자체가 이 공정한 학문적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삼국사기 초기기록 불신이라는 그런 말 자체를 입에 올릴 수가 없는 겁니다.